네, 추미애 당대표의 속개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백구십일 차 최고위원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네, 제백구십일 차 최고위원회의를 속개합니다.
추미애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제가 주말에 한강을 산책을 했더니 어, 정말 봄 기운이 완연했습니다. 아, 봄이 오면서 한반도 평화의 문도 어, 열릴 조짐입니다. 대북 특별사절단이 오늘부터 일박 이일 일정으로 평양을 방문합니다. 이번 북한 방문은 평창올림픽이 가져다 준 한반도 평화의 불씨를 이어나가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북미 대화 성사의 중요한 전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북 특사단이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대화를 위한 여건의 성숙을 가져오는 첫 단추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미국과 북한 모두 대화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대화를 위해 각자의 조건을 낮출 자세에서 시작한다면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북한은 평창올림픽 박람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한반도 평화에 대한 진정성과 강력한 의지를 확인했을 것입니다. 이번 특사 방문에서 전달되는 문재인 대통령의 제안을 북한이 직접 확인한 진정성과 의지의 관점에서 받아들인다면 생각보다 크기나 어려운 난관은 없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전 세계가 지켜보고 온 국민이 기대하는 한반도 평화의 물꼬가 터질 것을 기대하며 끝까지 응원하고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여야 대표를 초청하여 대북 특사 파견을 비롯한 올림픽 이후 외교 안보 상황에 대해 머리를 맞대는 자리를 가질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회담에 대해 홍준표 대표가 참여 의사를 밝힌 것은 환영할 일입니다. 안보 문제, 평화 문제만큼 여야가 있을 수 없고 초당적 협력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이 정치권을 지켜보는 국민의 뜻이자 바람일 것입니다. 한반도 평화는 남과 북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제사회의 협조가 절실하고 국내적으로는 어느 정부, 어느 정당만이 잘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정치권의 초당적 협력, 또 제일 야당을 비롯한 제정당의 전폭적인 지원과 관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북 특사 파견을 계기로 그 어느 때보다 중대한 국면을 맞게 될 한반도의 여야 모두가 주인된 자세로 나서주길 바랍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검찰 출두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이 전 대통령에 대한 혐의가 워낙 많은 데다가 뇌물 혐의 액수만 백억 원에 달해 직접 조사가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공천 헌금 의혹까지 제기된 상태입니다. 이 전 대통령의 정치보복 프레임은 더 이상 국민들에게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이 전 대통령이 하루빨리 검찰에 나와 지금까지 밝혀진 범죄 혐의에 대해 철저하게 조사받길 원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자신의 잘못을 진실로 고백하는 것이 전직 대통령으로서 지녀야 할 마지막 품위이자 국민에 대한 마지막 도리라는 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보호무역 강화 기조에 대해 전 세계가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발해서 이유는 물론이고 미국의 최우방이라 할 수 있는 캐나다까지도 강력한 보복 관세 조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려되는 대목은 미국과 중국 간의 한치의 양보도 없는 무역 전쟁의 시나리오입니다. 자칫 미중 양국 간의 무역 갈등이 확대될 경우에 대미 대중교역 의존도가 매우 높은 우리 경제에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부는 단기적이고 적각, 적자적인 대응 대신 철저하게 국익적 관점에서 전략적으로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긴밀한 한미 공조는 더욱 강화해 나가되 경제 통상 분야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국익 관점에서 경제 논리로 잘 대처해 나가기를, 나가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의 보호무역 기조를 두고 한국만을 겨냥했다 하면서 한미동맹 분열 징후라고 성급하게 비판에 나섰던 일부 야당들과 정치인들은 반성해야 할 지점입니다. 한미 양국 간 경제 통상 문제에 관한 한 당리 당략적 접근은 국익에 한 점도 도움이 되지 않은 백해무익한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무역 전쟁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신속하고 기민한 대응, 정치권의 하나된 목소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정부와 정치권의 긴장감 있는 협력과 대응을 촉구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